단식 팔 일째, 뇌 손상, 장기 손상 우려에도 이송을 완강히 거부하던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이 사람을 만난 뒤에는 고집을 꺾었습니다. 대구에 머물고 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접 서울로 온 겁니다.
물과 소금만 드시면서 팔 일째 이렇게 단식을 하신다는 언론 보도를 보고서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더 계속 단식을 하시게 되면 몸을 많이 상하게 돼서 회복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정치인이 정치인으로서 옳다고 생각한 것에 대해서 목숨을 건 투쟁을 한 것, 이 점에 대해서 국민들께서는 대표님의 진정성을 인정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많은, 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 훗날을 위해서 오늘 단식을 이제 멈추시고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단식을 그만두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멈추시는 것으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건강을 빨리 회복을 하시면 다시 만날 날이 있을 것입니다. 빨리 회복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앉아 계신 것도 너무 힘드실 텐데 좀 이렇게 모셔서 좀 쉬시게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게 믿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박 전 대통령이 돌아간 뒤에 이렇게 장동혁 대표가 눈물을 훔치는 모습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호 대변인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전격 방문을 했는데 이거 어떻게 성사됐는지 좀 들으신 게 있으십니까?
네네. 저도 뭐 정확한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과거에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단식할 때도 똑같이 팔 일째 병원으로 이송됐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물리적인 이제 사실은 한계에 이미 도달한 건데 어제까지만 해도 장동혁 대표가 이제 그 단식 중단이나 병원 이송을 완강하게 거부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말 위험한 지경까지 온 것이거든요. 저도 어제 지역의 당원들에게 많은 연락을 받았는데 강제로라도 병원으로 옮겨야 된다. 근데 본인이 이제 안 간다고 하니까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는데, 첫 번째는 공천 뇌물하고 통일교 특검을 받겠다라고 여당에서 이제 밝히는 거죠.
예.
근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기자회견에서 노골적으로 뭐 국민의힘은 진짜로 특검할 의지가 없는 것 같다라면서 거의 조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방법은 사라진 거고, 남은 하나의 방법은 저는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방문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누군가가 저는 이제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요청을 했을 것이라고 보고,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아침 일찍 올라온 것이 아닌가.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보수 진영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내려오는 그 레거시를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인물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런 모성애 같은 것도 이제 느껴지거든요. 저는 아까 그 장면들 보면서 어, 마치 이제 어머니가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좀 이렇게 좀 마음이 이제 울컥했는데, 그런 장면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결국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이 아닌가.
음.
두 사람이 미리 그렇게 하기로 약속해놓고 올라온 것은 아닌 것 같다. 진심을 다해서 설득했고 거기에 장동혁 대표도 그것을 이제 받아들이기로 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예. 요즘 날이 정말 춥지 않습니까? 주말까지 강추위가 이어진다고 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침 일찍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왔을 텐데 장 대표 단식장에 도착해서 이렇게 정말 진정성 있게 당 대표의 단식 중단을 권유했고 장 대표 그거를 받아들였습니다. 자, 설 변호사님. 사실 국회라는 곳이요, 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신을 탄핵시킨 곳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좀 외면하고 싶을 수도 있는 곳일 텐데 직접 왔어요. 그 결단이 뭐 이런 말이 좀 어쩔지 모르겠지만 사람 하나 살린 셈이에요.
그렇죠. 저는 참 오늘의 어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과거 우리가 뭐 이, 지금은 그냥 자연인에 불과하시고 그냥 자연인의 한 사람으로서의 그냥 뭐 정치 원로로서의 말씀 간혹 어, 주시긴 하지만은 생각을 해보시면 과거에는 선거의 여왕이라는 정말 우리가 정말 아우라가 있었었습니다.
예.
그런 얘기를 들으실 정도로 선거의 어떤 정치적인 감각은 굉장히 높다라는 어떤 평가를 과거에 받으셨습니다마는 오늘 다시 한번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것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지 않겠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구에서 장동혁 대표를 방문하기 위해서 뭐 오시리라, 물론 그게 전적인 목적인지는 저 아무도 아직까지는 뭐 알지는 못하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직접 발걸음을 통해서 장동혁 대표에게 힘을 실어줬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박근혜 대통령 뭐 본인에 대한 정치적인 감각을 높이 살 수밖에 없었다.
음.
오늘 이 모습을 보시면서 특히나 티케이, 영남권에 계신 분들은 상당한 많은 생각을 하시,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특히나 어, 아까 그 허준석 대변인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보수 내에서 어떤 전통, 정통성을 가지고 계시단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은.
음.
그러면 오늘 그 정통성을 장동혁 대표에게 부여했다고 볼 수밖에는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한다면 장동혁 대표로서는 굉장히 이제 남은 지방선거까지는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보수가 뭉쳐라라는 어떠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음, 저는 신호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예.
그렇게 영남권에서 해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장동혁 대표로서는 어찌됐든 간에 지방선거까지는 어, 본인을 위주로 그다음에 보수 전체가 뭉쳐서 선거를 치를 수 있, 있는 하나의 배경이 완성됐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어떤 이 방문 자체가 가지는 의미는 오늘 이후로 더 커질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